요걸 미는 수는요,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한테 배우신 걸 이용을 해서. 자, 요 모양인데 지금 이 바둑에서요, 제일 중요한 장소는 어디일까요? 거기가 집이 나면 최고예요. 보통 이제 약한 돌끼리 뭉쳐있는 곳에 집이 나면 최고죠. 흑 입장에서 거기가 집이 나면 좋은 겁니다. 자, 그럼 제일 약한 돌 어디에 있나요?
이게 있잖아요.
요거 있고, 요거 있고, 요거 있고, 요거 있죠.
이쪽인데, 이쪽.
물론 이제 여기다 집이 나면 좋겠지만 거기다 집이 안 난다면 어디다 집이 나야 될까요?
요거.
예, 여기. 이거를 그대로 싸먹으면 괜찮은 겁니다. 요거랑 차이가 커요. 이거는 흑이 절대로 밀면 안 되는 거고, 요거는 밀어야 되는 겁니다. 미는 거 상당히 좋은 수였어요. 요걸 이제 그대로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보통 막 늘고 막을 때 미는 이런 수를 생각을 하시기 마련인데, 자, 이건 백이 어떻게 둘까요? 늘고 미는 건 없는 수예요. 일단 여기가, 아니요, 저기를 둘 건데, 여기가 지금 어차피 집으로 다 굳었기 때문에 활용을 할 거예요.
뛰쳐나간다는 거네.
예, 끊고.
끊어놓고,
이거 끊는 것 때문에 이 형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끊어놓으면 끌려겠다는 얘기네.
네, 그것도 그렇고 눈물나게 활용당해요. 요 모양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으로 미는 수는 없어요. 이런 걸 미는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끊었을 때 항상 뒤로 받으려고 하는 건데, 여기서 밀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밀었다가는 이거 젖힘을 당하니까. 그래서 끊으면요, 흑이 지금 밑으로는 못 넘어가고 밑으로 넘어가면 중앙이 당하니까 치고 먹어야 되는데, 지금 아까보다 더 아프죠? 이거 뚫는 거 사라지는 게 더 아픕니다. 아까는 그나마 이거였는데 이래놓고 젖히면은요 곤란하고요. 이게 없으면 백이 끊을 수가 없죠. 이때 끊으면은 치고 먹을 때 끊는 게 이제 좀 악수가 되기 때문에 이런 거 들어오는 거 생겨서. 자, 그래서 실전 젖히고 젖히고 젖혔고요. 지금 이거를 작게 죽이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끊고 먹었고요. 여기도 중요하니까 지금 여기 경계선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어려우니까 빨리 지나갈게요. 오고 치고 먹이 치고 치고 치고. 백이 조금 좋답니다. 박정환이 뭔가 잘못 뒀겠죠. 여기서 사람은 알아차리기 어려운 수준으로 잘못 뒀을 겁니다. 자, 늘고 있고 붙이고 뛰고, 그 다음에 요거, 아, 왜 벌써 기억이 안 나나? 자, 모양만 만들게요. 요거 두고 끊고 치고 있고 있고, 여기 다 패스. 너무 어려워요.
지금은 일단 흐름이 뭐냐면은요, 여기를 끊었기 때문에, 이거 날짜나 있구나. 여기를 끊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제압이 안 되면 백이 양곤마라 조금 곤란한 상황인데요. 치고 있고 뜁니다. 자, 이걸로 잘 못 살아가요. 지금 아마 박정환 구단도 이걸 알고서 두고 있는 거기는 할 텐데 잘 못 삽니다. 자, 한번 차례차례 나가볼까요? 찌르고 끊고, 이거 단수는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지 받아야 됩니다. 끊고 그 다음에 나갈 방법이 없죠. 이렇게 뛰더라도 찌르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조금 더 좁혀서. 자, 지금 백이 어떻게 하면은 이 넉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일단 두 점은 살려야 돼요.
네, 그리고 요거 찌를 때요.
끊어야 되겠다.
네, 그래서
가운데다 붙이고.
밀어야 돼.
끼워도 되고 끊어도 됩니다. 프로는 끼우겠지만 끊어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 여기를 연결을 못하죠. 지금 씌우는 것 때문에 탈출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흑이 생각을 좀 하다가 여기로 붙였는데 또 이리로 뻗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지금 못 살아가요, 단독으로는. 뻗는 수밖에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막는 건 어떻게 탈출이 될까요?
끊고,
찌르고, 네, 끊으면, 이럴 때 끊으면 요게 잡히죠.
끊으면 아다리야 되네.
그래서 요 모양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백이 딱 뻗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뻗어서 딱 잡혔어요. 자, 그러니까 흑이 이걸 끊은 다음에 지금 이걸 잡으러 갑니다. 찌르고, 막고, 끊고, 잇고, 이렇게 나가서요. 아, 이거 요렇게 되어 있구나. 늘고, 늘고. 자, 지금 일단 얘가 잡혔기 때문에 얘를 잡거나 아니면 흑이 꽤 큰 성과를 거둬야 되는데 백이 이거를 도망가는데 그치지 않고 여기를 뚫어버렸어요. 이거 어떤 맥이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막히거든요. 무슨 좋은 맥이 있을까요? 얘하고 얘 사이를 뚫어버렸어요, 백이.
예?
이건 이제 이거 줘도 돼요. 자, 그리고요. 저희는 약간 악수라서 안 둘 텐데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그리고요. 자, 끊는 거는요, 흑이 잡아주지 않고 뻗을 수도 있어요. 뻗을 수 있기 때문에 끊는 거보다 좀 지능적으로, 네, 붙이고 젖힐 때 이거 단수 단수 둘 다 악수입니다.
여기서 놔야 될까?
그럼 어떻게 둬야 될까요?
그냥 젖혀서
네, 그쵸. 끊을 때 쳐서, 네, 따고 있고, 여기서 이것만 안 붙이면 딱 신진서하고 똑같은 수준인 거죠.
돌려치고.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뚫렸는데 이것까지는 박정환 구단도 예상에 있었던 수고, 자, 지금 요거 뻗는 것 때문에 요게 조금 보이죠? 근데 늘고 맞고, 그래서 뻗으면 얘는 자체는 죽는데 저 석점이 먼저 죽으니까 젖혀서 잡아야 돼요. 근데 이거 지금 어떻게 되죠?
축 아닌가?
축이죠. 아, 이거 어깨 하나 있네. 어깨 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어,
헷갈리죠?
축이 안 되잖아.
축 안 되나요?
끊고 한 좀 튀면
두 수인데.
아, 장문은 안 되잖아요.
안 돼.
두 수니까
얘가 먼저 죽으니까.
아, 그렇구나.
장문 아니야.
네, 장문 아니고 축으로 죽는데, 회돌이 축이라고 하죠, 보통.
축으로
요런 걸.
가다가 반대쪽에서 또 축이 되나.
일단 끊어야 되겠는데?
네, 그렇죠.
일단 끊고, 그다음에
끊고. 그 다음에 축을 두려고 하면 여기를 쳐야 되고, 그 다음에요. 역시 축이 어렵네요. 그쵸. 프로들이 이런 설명을 해야 되는데 다 생략하니까. <laughs> 근데 저도 생략할 뻔했네요.
단수.
단수, 어느 쪽이죠?
이쪽에서 아니요, 그건 안 돼.
이쪽 아닌가?
이쪽에서 되고.
이건 이제 나갔을 때 어느 쪽으로 치더라도 얘하고 딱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여기로 쳐야 되고요.
이거 걸리지, 나중에.
그리고 여기로 쳐야 되고, 이제 보이시나요?
따내고 다시 아다리 친다는 얘기네.
그쵸?
따내고 다시 아다리 친다는 얘기네.
치고,
따내면 다시 아다리.
치고, 자, 축으로 잡혔죠. 치고, 자, 이거 안 되니까 흑이 늘고 젖히기 위해서 여기를 칩니다.
따내면 다시 아다리 친다는 얘기.
자, 지금 확인되시나요? 막으면은 아까 축이 성립이 되나요? 안 되나요?
축이 안 되겠지. 그건 뒤에 하나 막아갖고.
이제 또 이게 아다리 되네.
네, 그렇죠. 얘가 단수가 되죠. 딴 쓸 때 얘가 5개가 단수입니다.
공배가 메워지는 거예요?
네, 백이 늘면 어떻게 두는 거죠? 지금은 축인데 흑이 수가 늘었기 때문에 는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넷 수.
하나, 둘, 셋, 넷, 수.
뻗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뻗으면 잡았죠. 아까는 흑이 먼저 죽는 거였는데 지금은 요걸 이어놨기 때문에 백이 잡히죠. 자, 그래서 백이 따야 돼요. 외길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거 씌울 때부터 둘 다 보고 있었을지 몰라요. 자, 여기서 백이 이걸 나갔는데 이거가 이제 신진서가 바둑이 이제 조금 좋은데 이걸 사실 이걸 먼저 공격하면 좋아요. 이게 물론 이제 공격 대상으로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막 이런 거 때리고 그 다음에 막 이런 거 막 들여다보고 하다 보면 금방 뭐가 지금 빈사 상태죠. 이런 거 먼저 공격하고 나중에 노렸으면 좋았는데 이걸 움직이면서 바둑이 더 어지러워집니다. 이렇게요. 젖히고, 자, 흑이 잡으러 가야 돼요. 단 한 수입니다. 어디 둬야 될까요? 호구 자리요.
좀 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감으로 여기 있는데, 이거.
아, 다 잡아야 돼요.
네?
여기?
아, 이거 전체를
네, 여기 뛰어야 돼요. 네, 다 잡아야 돼요. 지금 왜냐면 아까 이거 잡아도 별거 없었거든요. 이거를 지금 꼬리를 끊으러 가면은 이렇게 하면은 뭔가 끊는 방법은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을은 다 끊어졌죠. 이을 때 뚫으면 되니까. 근데 이걸로 못 이깁니다. 다 잡아갖고요. 이제 늘고, 잇고, 찌르고, 늘고, 잇고, 요거 하나 끊어놓고, 잇고, 막고. 자, 구자. 구자는 지금 들여다보고 이을 때 찌르는 거 노리고 있죠. 자, 여기서 그러면은 이번에는 두 기사의 생각이 조금 다가가 보죠. 지금 이제 얘랑 얘 수상전 상황인데, 흑은요, 가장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 뭘까요? 백은 그 상황이 나오면 그냥 이긴 겁니다.
유가모가?
유가무가 말고요. 더 높은 차원의 생각이 필요해요.
다 죽이는 거? 팩?
요걸 잡고요. 바깥이 이렇게 두드려 막히면 져 있습니다. 이게 그 정도로 놓고 따는 건 나빠요. 이거 잡아도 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이으면 한 수 차이로 잡아요. 붙이고 있고 씌우고 이렇게 치고 집 내면 잡거든요. 아, 여기 빠져야 되는구나. 근데 백이 좀 이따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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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워질 거기 때문에 놓고 따면 몇 집 안 됩니다. 웬만하면 놓고 따는 건 나쁘다라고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물론 실전에 이게 잘 안 되지만 놓고 딴다는 게 얼마나 기분 나쁜 거냐면 이게 지금 하나, 넷, 여섯, 일곱 수를 놔야 되는데 일곱 수를 내 집을 메우는 동안 일곱 개를 바깥에 두는 거거든요. 굉장히 끔찍한 숫자가 나오죠. 흑이 져 있어요. 엄청 많이 집니다. 이거 놓고 따면 절대 안 돼요. 바깥으로 나오거나 놓고 따려면 두 번, 두 수 차이가 돼서 여기 딴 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 놓고 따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붙여요. 이거는 놓고 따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에요. 지금 흑 공배를 채웠거든요. 공배를 채우는 대신에 이거 단수가 생겼으니까 나갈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붙이고 늘고 밉니다. 이거 하나 밀고 끊어놨구나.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제 밀었는데 저는 이거 한 1시간 연구해야 될 것 같은데 안 죽나 봐요. 막아서 끊기면 백이 죽나 봐요. 자, 그래서 뛰었어요. 밀고 입구자 바둑 역전됐죠. 순식간에. 젖히니까 지금 이거 나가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받았고요. 끊으니까 요걸 나가고 싶은데 늘고 칠 때 이거를 돌려놓은 다음에 꽂아놓고 1, 2, 3 어떻게 하면 막힐까요? 얘가 딱 이렇게 딱 막힙니다. 되게 예쁘게 막혀요.
얘만 잡으면 됩니다.
들여다보는 거?
네, 그쵸. 들여다보고 이을 때 막으면 바뀌죠. 이게 참 백이 운도 없는 모양인 게, 만약에 요돌이 있었다면 젖힌 다음에 끊을 때 이걸 찌르고 끊는 게 있어서 흑이 먼저 잡혀요. 근데 지금은 요돌이 없기 때문에 젖히는 순간에 끊으면 요 단수가 선수입니다.
어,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이 나가는 건 안 됩니다. 원래 지하철에서 자야 되는데 이거 보느라 잠을 못 자가지고 <laughs> 자, 굿자도 없고요. 지금 이거 나가는 거 보고 있죠? 들여다보고 늡니다. 이거 지킨 거예요. 갖다 붙입니다. 자, 여기서도 되게 복잡한데요. 일단 이거는 제가 편의를 위해 하나 늘어놓을게요. 자, 백이 얘랑 얘를 연결시켜주면은요, 백이 곤란해요. 그래서 뭔가 어디를 하나 끊으러 가야 되는데 젖혔습니다. 자, 실전에 찔렀는데요. 이거를 찔러놓고 않고 이쪽으로 찌르는 게 좋아요. 만약에 이으면 흑이 이걸 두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메우게 되는데, 지금 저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예요. 여기가 여섯 수거든요.
그거밖에 안 돼요?
네, 백이 죽죠. 너무 어려워요. 근데 지금 찌르는 거 두 개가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쉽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밖에 안 돼요.
그럼 저거 그냥 이거 줘버리고 얘 잡으면요?
아니죠. 이거는 네, 상관없어요.
여기부터 찌르는데?
네, 이거를 찌를 때 이걸
여기부터
아,
잇는 게 이제 수가 느니까 이어야 돼요.
찌르면 안 되지.
백이 잇기는 이어야 되고 떼줄 꼬리가 지금 따로 없습니다. 다 죽었죠. 이걸 먼저 찔러 놓으면 흑이 거꾸로 죽는데 이걸 안 찔러 놓는 수순 때문에 안 죽어요. 자, 그래서 백이 요로 메웁니다. 자, 이거는 지금 빼놨어요. 언제든지 선수기 때문에. 요로 이어요. 자, 이번에 이렇게 두면은 누가 잡히는 거죠?
흑이 잡힌 거.
흑이 잡혔죠. 아까 요 모양이었어요. 자, 그럼 흑은 이리로 나가야 되고요. 끊을 때, 자, 이렇게 하면 패인데 이 패는 안 됩니다. 팻감이 없죠. 백이 만패불청할 수도 있지만 더 괴로운 건 이걸 다 나가다가 팻감으로 이거 결국 팻감 다 받아주면서 해야 되는데 나중에 해소할 때 빵빵이죠. 못 견딥니다. 자, 그래서 흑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되게 길어지네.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여기를 선수로 처리하고 여기 이어야 됩니다.
여기.
이거보다는 이거는 이제 이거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이을 때 젖힘을 당하면 이 석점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게 죽게 생겼으니까 이거보다 흑도를 좀 더 세게 만들어야 됩니다. 뚫는 거 말고.
여기?
네, 끊고 끊을 때 끊고 넣을 때 막는 거 말고요. 어떻게 선수하면 될까요?
축이네.
아, 축은 여기 패가 있어서 안 됩니다.
있는 거?
막는 거 말고 이으면은 선수로 해결할 수가 있죠. 자, 만약에 이렇게 진행이 되면 아까랑 달리 얘가 세기 때문에 백이 얘가 도망을 못 가요. 근데 진서가 이제 이렇게 갖다 붙입니다. 자, 여기를 갖다 붙인 뜻은요, 지금 똑같이 됐을 때 흑이 만약에 요 모양이면 빠지고요. 젖히고 젖혔을 때 끊어가지고 패를 하겠다는 뜻인데 이건 아까랑 좀 달라요. 백이 팻감이 없죠. 아까는 다 나가는 팻감이 있었는데 지금 이거는 흑이 패불 정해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흑이 이거랑 이거가 한 수 차이기 때문에 이거를 한 수 차이로 조이는 팻감을 쓸 수도 있어요. 안 되는데 요게 하나 붙여져 있으면 이건 어떻게 하면 되죠, 백이? 아, 설명하려니까 말도 안 되게 복잡하네.
뒤에 아다리 치고.
이렇게 하고.
네, 그쵸. 이렇게 치면은 축으로 잡히죠. 딸 때 치니까. 자, 그래서 박정환도 똑같은 방법을 씁니다. 여기를 갖다 붙였어요. 얘랑 똑같은 방법이죠. 젖히고 못 젖히게 하려고. 자, 그래서 잡고, 받고, 따고, 잇고, 젖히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패가 됩니다. 이거 없죠? 찍고 있고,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이 패죠. 약간 씁니다. 아, 저거는 저렇게 늘려고 쓰려고 아까부터 아낀 거예요. 따요. 자, 여기서 기로인데요. 일단 흑이 지금 이거를 잡은 상황이고, 그 다음에 요거 귀가 아까 위기였는데 살아버렸기 때문에 흑이 사실 이렇게 두면 미세하나마 조금 좋아요. 미세하나마 조금 좋은데 제 눈에는 조금 좋아요. 물론 나중에 인터뷰 때 무슨 이야기 할지 모르겠네요. 자, 저걸 잡으러 갑니다. 백도 이제 팻감이 없으니까 받아야 되고요. 이걸 잡아야 되고 치중각 잡으러 갑니다. 여길 잡으러 갔어요. 이거 지금 살 자신이 있는 거예요. 요거 전체가. 자, 실전에 붙이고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이 진짜 너무너무 복잡한 바둑인데 일단 확실히 수리기가 됐으니까 정환이가 끝내려고 잡으러 갔거든요. 저걸 잡으러 갔는데 여기서 이제 는게 패착이 돼가지고 이게 나중에 역전패라고 나오는데 이렇게 늘면 살았는데요. 요걸로 돼서 이제 패가 됩니다. 나중에 요걸로 이제 다시 역전이 되는데요.
자, 여기 사활 좀 보죠. 이거는 이제 사활의 기본을 조금 배울 수 있는 모양인데, 일단 여기를 파호를 해야 되는데요. 잘못 파호하면 흑이 여기가 선수가 됩니다. 어떻게 둬야 되죠? 줄이려면?
누구 차례예요?
백차입니다.
백 차례요?
네, 여기 집이 있고 저기를 파호를 해야 되는데 다음에 여기를 갖다 붙일 수 있게 파호를 해야 돼요. 자, 이 경우에 하나씩 빼면 됩니다. 끊는 건 단수가 선수가 되죠. 치는 것도 단수가 선수가 됩니다. 단수가 선수가 안 되려면 어디 둬야 되죠?
그냥 올라오면
그냥 더.
네, 그냥 올라가야 돼요. 자, 그냥 올라가고. 자, 그럼 흑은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조금 어려운데요. 백으로 같이 한번 잡아보시죠. 자, 우선 요렇게 두는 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겠죠.
네, 그쵸. 이렇게 하면 살았죠.
아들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치니까요. 안 되고요. 요로 들어갑니다. 요로 들어가야 되죠. 이게 안 되니까. 아, 이거 제가 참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자, 그럼 흑도 최강으로 버티려면 지금 너무 쉽게 안 되는 수 빼고 찾아주세요. 1번, 2번, 3번, 4번. 뭐가 가장 어려울까요?
있는 게 제일.
네, 그쵸. 이어야 돼요. 자, 이게 좀 헷갈리실 텐데 이렇게 찌르면 어떻게 되죠?
그럼 한 집 나는데?
네, 그쵸. 단수가 선수라서 한 집이 나죠. 요로 들어가면요?
그것도 한 집 나죠.
네, 둘 다 한 집이 나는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가 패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두면 패가 될까요? 석점을 땄을 때 완벽하게 집이 안 되는 모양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박정환 구단 이걸 착각했어요. 어느 쪽 석점을 죽여야 될까요? 일로 들어가면 요 석점이 죽는 거고 일로 들어가면 요 석점이 죽죠.
근데 석점 잡으면 무조건 한 집이 나는 거잖아.
아니에요. 둘 중에 하나는 한 집이 안 납니다.
이쪽 거 같은, 이쪽 건 나는 것 같은데 들어오면 또 안에도 한 집이 이쪽 거 같아.
그쵸?
그러니까
네, 그쵸. 이렇게 좀 빼서 풀으시면 돼요. 들어가고, 자, 치고, 두고, 따고.
예.
자, 이제 좀 보이시나요? 사활이 결과가 어떻게 되죠?
따고.
따고. 흑은 어떻게 둬야 되죠? 집 내는 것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을 찾아야 돼요.
젖히나?
저 치는 건 끊겨서 안 되니까. 자, 여기 두면 쳐서 패가 되잖아요. 먼저 수순 비틀어서.
있어야지.
자, 백이 어디 둬야 되죠? 그럼? 무조건?
넘어가야지.
백을 이어야죠.
넘어가야 돼.
여길요? 그럼 이제 이렇게 둬서 죽었죠. 아, 살았죠. 그거 말고 집을 없애야죠.
그럼 찔러야 되나?
네, 찌르고. 찌를 때
회, 회네.
젖혀서 팹니다.
아,
지금 여기까지 읽어야 되는데, 네, 요 패예요.
이게 패란 얘기예요?
자, 요 패인데 이 패가 지금 백이 치면 이게 다 데려가기 때문에 백이 당장은 패감이 없습니다. 당장은 패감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했냐면요. 요 모양입니다. 아마 정환이가 어느 순간인가 착각한 걸 아는 것 같아요. 나중에 인터뷰 보니까 머리를 엄청 때렸다고 하던데, 요즘 3억 원에 한 반쯤 되는 착각이니까 1억 5천 날라간 거잖아요. <laughs> 자, 예를 듭니다. 지금 이건 뭐냐면요. 이걸 사는 팻감으로는 이게 죽으면 안 되니까 요걸 잡아버리겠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잡으면 이거 살고 요걸 살아가는 거거든요. 난리 나죠. 자, 갖다 붙여요. 팻감 만드는 거예요. 최대한 많이 만들려고 하는 건데, 흑이 만약에 막으면 이때부터 이제 팻감 공장이 됩니다. 한 개, 두 개. 자, 안 받으면 넘어가서 죽어요. 세 개. 안 받으면은 막아서 흑이 죽어요. 조금 어려운데, 아, 이건 안 죽는구나. 일로 들어가야 되나? 아, 그쵸. 일로 들어가면은, 어? 치고 있고, 이렇게 젖혀서 패를 해야 되나? 자, 한 개, 다르게 써보죠. 둘, 이게 낫겠네요. 셋, 요 정도 팻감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제 확실한 세 팻감을 만들어 놨으니까 이게 죽어요. 그렇게 하면은. 그래서 이제 요걸로 역전이 되죠. 나중에 막 이런 걸 빠지고 여기 살다가 여기서 또 패가 나가지고 패 역전이 되는데, 이 바둑은 석점을 죽이고 다 들어가는 수를 못 봐가지고 역전을 당했네요. 요렇게 뻗었으면 살았습니다. 요렇게 뻗었으면요. 자, 이걸 한번 같이 살아볼까요? 치고 이을 때 백이 이렇게 찌르면 어떻게 하면 되죠?
그쵸. 이으면 살았죠. 이을 때 치니까. 요 세 개는 죽으면 안 되는 거였으니까. 요렇게 찌르면 어떻게 두시겠어요? 이것도 복잡하다.
이렇게 해야 되지?
이거는
응? 아, 흑알 차례인 거야, 지금?
네, 땄을 때 날 죽고요. 땄을 때 요렇게요. 그럼 띄우면요? 아, 이 박정환 구단도 실수를 할 만하네요. <laughs> 너무 복잡하네.
뛰어치면 되겠네.
아까랑 같아요. 이렇게 치면 이거 뚫고 내려가도 패였잖아요. 이건 안 되고요.
거기서 펜 안 되는 건 어렵다.
그냥 알짜리 치면 되네.
네, 그쵸. 안 쓰시고
이게 지금 따내는 거, 여기하고 따내는 한 집하고 둘 중에 하나.
이으면 따내면 맛보기로 치긴 맞죠. 여기랑.